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류 역사상 가장 힙했던 오빠 석가모니를 아시나요? 때는 기원전 육 세기 지금의 네팔 지방에서 싯다르타라는 왕자가 태어났습니다.
아들아, 넌 무조건 왕이 될 상이다.
하면서 아버지는 아들을 궁궐에 가뒀지만 어린 싯다르타는 몰래 담을 넘었죠. 그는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인간들을 보고 윤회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. 그는 모든 걸 버리고 수행에 나섰고 마침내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게 되죠. 붓다가 된 순간입니다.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을까요? 자, 여기서 잠깐. 석가모니가 세계 사 대 성인 중에서도 팔십 세까지 장수한 독보적인 장수왕인 거 알고 계셨나요? 비밀은 석가모니가 즐겨 먹었던 렌틸콩에 있었죠. 렌틸콩은 단백질, 섬유질, 비타민, 미네랄 등 영양소 덩어리입니다. 특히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 탁월하죠. 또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석가모니가 팔십 세까지 설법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었죠. 우리도 석가모니 오빠처럼 렌틸콩 한 숟가락 먹고 열심히 수행해서 팔팔하게 장수해봅시다. 더 많은 일화는 아래의 풀 스토리를 시청해주세요.